철거 미션이 들어왔어요.
어떤 놈이 냐냐니!
야냐 왔다. 제일 의심 가는 사람이었어.
넣어놨는데 없어진 나머지 다른 사람 것까지 탐하게 된 건 아닌가요? 쟤 수상한데?
누가 거기 있는 그거 강철가?
하루리가 무언가 멘트 치려고 하니까 시로코가 입막음하고 튀었는데?
왜 저러지?
왜 저러지?
아니 근데 로그를 뜯어보셨다고 했잖아요, 사장님.
묵비권을 행사하시겠대요.
왜 범인을 보호하시는 거죠?
묵비권을.
범인을 밝혀주세요.
이 추리쇼의 끝이 과연 어떻게 될지 전 너무 기대되거든요?
<laughs> 그냥 사장님 지금 TV쇼 보듯이 <laughs> 즐기고 있는 거 아니에요?
사장님, 범인을 밝혀주세요.
삐.
꿀멩이님, 같이 진짜 범인 찾으면 저도 상금 떼주시나요?
네. 네. 뭔 상금?
상금 걸려 있잖아요.
아, 이거? 이건 내가 한 건데 왜 떼줘?
전 나갈게요.
<laughs> 야, 이건 내 건데 너 그럼 너 나 죽여가지고서 받은 상금 나한테 떼줄 거야?
안녕히 계세요.
아니잖아.
저 그러면 한 2,500원 드리면 되나요?
2,500원? 웃기지 마.
네.
5,000원에 날 죽였어? 그럼 넌 가라 그냥.
아니 <laughs> 5,000원 아니고 10,000원, 10,000원인데.
야, 5,000원에 날 죽인 거면 가라. 됐다. 가라. 아, 가라 가라.
10,000원.
만 원인데 2,500원 해준다고?
아, 10,000원인데 2,500원 떼준다고? 야, 넌 그냥 가라, 하루리. 아, 하루리님 맞나요?
아니 우리 유니버스에 그런 사람이 있었나요? 아까부터 좀 이상하긴 했는데 혹시 이거 이분 이거 수상하신 분인데 이거 우리 유니버스에.
아니, 그래서 범인 찾아야죠. 그래서 누굴까요?
아, 냐냐장 아니면 빠루리장이라니까?
기다려.
아니라니까.
9분 위에.
나는 몇 번을 말해 아니라고.
우리는 9분 뒤에 이 위에 올라가서 최후의 반론을 한 다음에, 최후의 변론이죠.
아유 감사합니다. 고마워.
최후의 <laughs> 변론을 한 다음에 여기서 처형식을 할 거예요.
아니 로그 기록 까봐야 로그 기록만 까면은 범인 다 바로 나오는데.
그게 리다가 알고 계신다니까요. 근데 리다는 지금 이게 너무 즐거운 거야.
저는 아니에요. 저는 결백, 저는 로그 까도 결백합니다. 전 까도 돼요.
잠깐만. 그러면 반대로 하루리가 스태프님이랑 손잡은 거 아니야?
뭘 손을 잡아요, 스태님이 어느 분이신지.
아니 어떻게 저렇게까지 얘기를 하지?
아니니까 결백을 주장하는 거죠.
아, 근데 진짜 출장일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. 출장님 계세요?
여기 문이 열리네?
왜 딴소리 하지?
맞아, 문 열려 여기.
왜 말을 돌리지 뭐지?
어? 누가?
아니 말 돌린 게 아니 지금
출장? 어, 출장 말 돌렸어 지금?
출장 왜 말 돌리지?
뭐야, 출장 말 왜 돌리지?
아니 지금 나 진짜 깜짝 놀라서 나 여기 진짜 깜짝 놀라서 그랬는데.
뭐지? 이상한데?
왜 깜짝 놀라지?
이상해. 말을 돌렸어.
본인이 처형될 곳이어서 깜짝 놀랐나? 이렇게 잘 돼 있는 줄 모르고? 출장 거짓말 못하는 사람인가? 아, 내가 여기서 떨어져야 한다니 너무 막상 보니까 무서워인가?
처형대가 집 옆에 있으면 집값이 떨어진다고.
<laughs> 아니.
사장님, 범인을 밝혀주세요.
응?
<laughs> 맞아요.
전 너무 억울해.
스트레스 받아요.
저 너무 억울해요.
너무 억울해요. <laughs>
그 범인아.
밝혀주세요.
뭐 어쩌려고.
자꾸 의심받아요.
맞아요. 저 이렇게 못 살아요, 사장님.
상처받아요. 맞아요.
억울해 죽겠어요. 저를 범죄자 취급하는데.
아, 너희들 연기 좀 잘한다?
아, 범죄자 취급받는 거 도저히 못 참겠어요, 사장님.
자, 이제
사장님. 전 안 훔쳤어요, 사장님.
그러니까 다 모르겠고 얘는 우리 그 있잖아. 미국 가면은 캘리포니아 가면 헐리우드라고 저기 산 중턱에 헐리우드 사인 있잖아. 저쪽 산 중턱으로 옮기자.
아니, 리다 이거 명백히 얘기하면 여기 이거 제가 먼저 짓는데 시로코가 옆에 리다 집을 지운 거예요.
어, 여기 얘를 명물로 만들 거면 저쪽 산 중턱으로 옮기자.
제가 먼저였는데.
그게 낫지 않겠니?
너무하자. 진짜 리얼 흔들바위로 만드실 생각이신 건가요?
그게 더
<laughs>
흔들바위.
명물답지 않겠어요?
그 명물 그래 이거 그러게요. 이런 것만 모아져 있는 공간을 따로 만들죠. 집 옆에, 예, 집 옆에 있으니까 좀.
그래, 이런 것만 이런 것만 만들어. 그래, 이런 것들만 모아져 있는 공간을 만들어.
아니 제가
네, 그게 좋을 것
좋은
그래서
같아요, 사장님.
땅에, 이거 완전
저 사장님 의견에 동의합니다.
자 봐봐요.
배산임수 좋은 땅에 왜 이런 걸 여기다가 만들어 놓냐 말이야.
자, 한 번만 제 말을 좀 들어주세요. 그렇죠. 이 바깥에 집 벽을 세울 거라고요. 여기 이렇게.
그게 더 흉물스럽지.
집으로 만들게요. 이 안에 처형장 없애고 집으로 만들게요. 집으로 만들겠습니다. 이거 벽, 이거 나만 볼게요. 나만. 왜 없애라 그래요? 왜?
네.
자, 진실의 종이 울릴 시간이 되었습니다.
와, 진짜.
모두 집합!
땅땅땅.
다 이 위로 올라가 주세요. 다 올라가는 거 제가 지켜보겠습니다. 자,
자,
그래도 각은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한 명을 지목을 할 건데 일단 모두 한마디씩만 변론을 해주세요. 최후의 변론. 자, 시로코님.
아, 제가 아무리 부쉈다지만 저 아니었으면 아무도 눈치 못 챘을 거잖아요.
아니야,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!
근데 그거 맞긴 해.
아까 양털 보면서 이거 금이 아니었어? 하시던 분 누구야? <laughs> 이게 금이 아니었어?
자, 그럼
저는 시참할 때 말고는 킨 적이 없습니다, 마크를.
다음 출장.
아!
에?
저는 진짜
잠시만, 잠시만.
여기 왜 떨어지는 거야?
아닌데.
<laughs>
아, 거긴
왜 떨어졌어? 내가 너희들 다 떨궈서
뭐야,
낙사시키려고
올라가고 계신 거야?
사다리 없어졌어?
지금 파고 있는 건데? <laughs> 시로코 담가야지.
뭐야, 우리 다 처형시킬 <laughs> 생각이신가?
없어졌는데요?
다 처형시키는 거야.
뭐야?
의심가는 사람 다 좀.
안 돼!
그래서 범인 언제 밝혀지죠?
그니까요.
이제 밝혀질 건데. 시루코야, 너 이거 건물 지을 때 어떻게 바꿔서 지었어?
광고나 보자. 네. 뭘 어떻게 바꿔서 지어요?
비상계단 원래 어디 있었어?
비상계단이 그 나무로 된 그거예요? 올라갈 수 있는 거?
어, 그거 위치 바꿨어?
그게 왜요? 네.
얼마나 바꿨어?
뭐라고요?
얼마나 바꿨냐고! 걔 원래 어디 있었냐고!
한 3칸인가 4칸인가 5칸인가 이동시켰어요.
칸인가 네 칸인가 다섯 칸?
혹시 밑에 뭐 숨겨놓으셨나요?
오른쪽으로? 당연하지.
그물?
그물.
금을요?
그래.
금을요?
맞아.
숨겨놓은 거 없어졌다고 저희 쥐잡듯이 잡으신 거예요?
어, 맞아.
와.
네, 로그 판별 결과 양털을 세팅하신 분은 꿀멩이님이었습니다.
<laughs> 아, 맞아요. 제가 했습니다.
어이없어. 묻어버리자.
<laughs> 아니, 나는 원래 보쿠가 키라다 각을 해서 떨어져 죽으려고 했단 말이야. 근데! 여러분, 방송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선배가 몸소 알려드렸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10만원 쓰곤 담대하지 않습니까?
눌러도 되나요?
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하는 거야?
네. 네.
나는 간다. 눌러줘, 얘들아.
저
아! 망설이고 눌러 한 번쯤은!
선배님.
왜?
인당 한 명씩 담글 기회 주시는 거죠? 선배님.
네.
꿀멩이로 삼행시 해주세요.
꿀. 꿀같이 달달한 시간이었습니다. 맹. 맹이로 성까지 지어서 멋지게 살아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죽게 되네요. 안녕히 계세요. 아! 추장님!
네.
추장님. <laughs> 추장님, 저 담그실 거예요? 추장님은 저 안 담그실 거죠?
서시죠, 선생님.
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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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! 나도 구경 갈래!
네, 추장님 담가주세요. 저 눈 감을게요.
추장으로 이행시 한번 가시죠.
추하다. 짱. 짱. 짱 못난 꿀멩이. 됐죠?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넘어가자.
괜히 의심받은 스태프님도 한번 하셔야 된다 생각합니다.
아, 스테프님은 괜찮아요. 아까 괜찮다고 하셨어요. <laughs>
어디 가셨어?
제가 이걸 왜 만들었겠어요? <laughs> 스테프님, 이거 저를 위해서 만들어주신 게 아니었어요?
에?
스테프님, 잠깐만요. 스테프님, 잠깐만, 잠깐만. 그 스위치 쳐다보지 마세요. 잠깐만, 잠깐만.
스테프님한테.
<laughs>
누가 저 죽어가네.
스테프님, 저 살았어! 아! <laughs>
이거 봐라.